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입니다. 자, 우리 오늘 네 번째 주제, 사십일, 사십 주제 뽀개기 하고 있죠? 네 번째 주제, 정치 행위자 권력 모형. 그 중에서도 다원주의랑 엘리트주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실 엘리트주의가 워낙 기출 비중이 높기도 하고 바흐라와 바라츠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아서 제가 보통 특강 주제를 뽑으면 거길 뽑았는데 이번에 제가 일 회 모의고사, 지금 현재 그불망 모의고사, 기출 모의고사 하고 있습니다. 이 다원주의 문제 정답률이 너무 낮은 거예요. 사십 퍼센트대였거든요. 아니, 기출인데 정답률이 그렇게 낮을 수가 없잖아. 문제가 뭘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이 다원주의에 대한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하고요. 사실 다원주의랑 신다원주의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엘리트 이론과 신엘리트 이론의 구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거 엘리트 이론 설명은 뒤에서 다시 하겠지만 여기 오늘은 다원주의 하지만 엘리트 이론과 다원주의 둘의 등장했었던 배경들까지 같이 좀 정리를 하려고 해요. 아시겠지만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이익 집단론, 고전적 다원론이나 달의 다원론이라고 이야기하죠. 둘 다 그냥 순수한 이익 집단론입니다. 수정 다원주의가 아니면 순수 다원주의 이러면 좀 웃기잖아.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냥 고전적 다원주의라고 했는데 그냥 수정되지 않은 형태의 일반적 다원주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원주의는 아시겠지만 이익 집단들의 권력이 비등하다. 왜? 정부의 정책 과정에 동일한 접근 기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치 과정의 핵심은 이익 집단 활동이고 국가는 다양한 이익 집단으로 구성되어 있고 정책 영역별로 특정 이익 집단의 힘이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익 집단의 영향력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권력의 균형인 게 이익 집단들은 모두 다 활동하는 이익 집단만 있는 게 아니라 잠재적인 이익 집단들도 있고 그리고 하나의 사람, 한 사람이 하나의 이익 집단에서만 활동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이익 집단에 중복해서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이론, 트루먼과 벤틀리라는 학자가 설명했었던 이론인데 이 트루먼과 벤틀리의 이론의 특징은 뭐냐면 결국 정부 입장에서 선출직 공직자 이상에서 입장에서 하나의 이익 집단의 뜻만 들어줄 수 없다. 여러 이익 집단들의 뜻이 구현될 수밖에 없다. 함께 반영될 수밖에 없다. 특정한 이익 집단이 좀 더 힘을 가질 수가 없다. 그래서 이익 집단이 어떤 정책에 대해 영향력이 있는 것처럼 보여도 결과적으로 정책 결정 과정에 모두 다 동등한 접근 기회를 갖고 있으니 이익 집단의 영향력이 상이하더라도 권력은 균형이다. 그래서 어디가 포인트냐면 권력이 전체적으로 균형이다. 여기도 포인트고요. 동등한 접근 기회를 가진다. 여기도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 고전적 다원론 연구에 쐐기를 딱 박았던 그 학자가 바로 달입니다.
달은 당시에 유행했었던 행태주의적 연구를 통해서 엘리트가 대중의 선호에 민감하게 반응한다. 때문에 엘리트는 대중이 원하는 방향으로 정치를 할 수밖에 없다 라고 연구를 했고요. 그게 달의 뉴헤이븐시 연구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익집단론입니다. 그러니까 이익집단론에 일반적으로 있는 이론이 고전적 다원론이 있고 트루먼 벤틀리의 이론이 있고 달의 이론이 있고, 자, 그리고 이거랑 경쟁하고 있었던 이론이 엘리트 이론이고, 엘리트 이론은 유럽에서도 연구를 하고 미국의 밀즈와 헌터 같은 학자들도 연구를 하고 이렇게 되죠. 자, 그러다가 이 엘리트 이론이 현재 다원론을 비판합니다. 어떻게 비판하냐면 이 달. 달이 행태주의 연구를 했으니 너무 확실한 결과물이었단 말이야. 근데 이 달의 이론을 비판하고 보완하면서 달의 이론을 완전히 비판한 게 아니라 수정, 수용하고 비판한 거예요. 그 비판했던 학자가 누구냐면 바우라우 바라츠가 되는 거죠. 바우라우 바라츠는 신엘리트 이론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달이 이야기했었던 그래 선출직 공직자들은 권력의 밝은 면에 대해서는 시민들의 의견을 받아준다. 이건 인정한 거잖아. 다만 어두운 면에서 시민들이 원하지 않는, 시민들이, 시민들이 참여하면 안 되는 기득권층의 이익을, 기득권을 보존하는 영역에 있어서는 무의사결정론, 의사결정을 하지 않죠. 마치 의사결정을 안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자기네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이미 끌고 가고요. 이 의견을 받아들여서 일부 수용해서 새로 만들어진 다원론이 우리가 알고 있는 수정다원주의, 신다원론입니다. 뭐라고 얘기해요? 무의사결정론의 요소를 부분적으로 수용하면서 정권, 정격유착, 정경유착으로 특정한 이익 집단들이 우월적인 존재로서의 힘을 가지고 있다. 이익 집단이 동등한 접근 기회를 가지고 동등하게 권력 균형이 아니라 특정한 이익 집단이 더, 더 뛰어날 수 있다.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요 카테고리, 일단 일 차전은 엘리트 이론과 지금 이익 집단 이론, 이 둘의 결합이, 결, 이 둘이 겨루었고, 거기에서 달에 대한 비판과 수용, 이게 신엘리트 이론, 이게 다시 수정다원주의 이론, 이렇게 나간다는 메커니즘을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 갈게요. 자, 이천십육 년 국가직 구급이고요. 이건 이번 기출모의고사에서 풀어봤던 내용이에요. 자, 이익집단론은 정치체제가 잠재 이익집단 중복회원 때문에 특수한 이익에 치우칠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신다원론은 자본주의 국가에서 기업가 집단의 특권적인 이익이, 이 특권적인 지위가 현실의 정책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고요. 그래서 이익 집단들의 힘이 균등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게 신다원주의의 가장 핵심 특징입니다. 하위 정부로는 정책 분야별로 이익 집단, 정당, 해당 관료 조직, 아니지. 하위 정부로는 이익 집단, 정당이 아니라 이익 집단, 그 다음 관료, 그 다음 의회. 이들이 서로 간의 실질적인 정책 결정권을 공유하는 네트워크를 구성한다고 설명을 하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디귿 X입니다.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건 기역 니은 일 번이고요.
자, 이천십구 년 서울시에 출제가 됐던 문제도 한번 볼게요. 다원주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 권력은 다양한 세력들에게 분산되어 있고 엘리트들 역시 정책 영역별로 자기의 전문 영역에서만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국가 전체를 자기네들이 주도하지 못해요. 이익 집단들 간의 영향력 차이는 주로 정부 정책의 상이한 접근 기회, 이게 절대 안 된다는 거야. 정부 정책에 대한 접근 기회는 동일합니다. 이익 집단들 간의 영향력 차이가 발생하는 것은 사실 랜덤이고요. 그래서 중요한 결론이 요거죠. 이익 집단들 사이에 영향력 차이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정부의 정책 과정에 대해서 우리는 동일한 접근 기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 전체적으로 권력은 균형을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번 정답이 되는 건 몇 번이냐면 삼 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이익 집단론에 대한 이야기까지 정리를 했습니다. 좀 정리가 되시나요? 네, 이익 집단론이 다원주의예요. 다양한 가치관을 인정하는 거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정치행위자 권력모형 봤고요. 만약에 엘리트 이론도 난 보고 싶다라고 얘기하시면 댓글을 <laughs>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다음 주에 반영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주제 뽀개기는 여러, 온전히 여러분의 리퀘스트 가지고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이 어렵다고 생각하신 주제들이 있으면 그걸 제가 유튜브로 하나씩 골라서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요. 이번 주에 진행한 주제 다음 주 것도 좀 보고 싶으시면 그런 주제들을 리퀘스트 여기 댓글에 올려주셔도 되고요. 또 카페에 댓글에 올려주셔도 됩니다. 많이 올려주시면 제가 또 그거 참고해서 굿모닝 행정학 진행할게요. 자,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우리 힘내서 잘 살아봅시다. 내일 아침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